우리나라의 토지로 또 올라갈 곳이 바로 대표적인 곳이고요. 수도권에서는 뭐 가 지금 준비가 돼 있죠. 내년에 완공될 예정이고요. 답은 현장에 있습니다. 유튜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한번 발품을, 꼭 저희 답사 프로그램 아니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한번 땅을 보러 한번 현장에 가보십시오. 지금부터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일 년 안에 대박을 노리기보다는 삼 년에서 오 년, 뭐 십 년 후에 확실한 대박을 위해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됩니다. 토지 투자는 당장 열매가 열리지 않지만 시간을 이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투자는 결국 땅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답사 임장을 간 건 아니고요. 우리 동네 이렇게 마실 나오면서 제가 또 재밌는 주제로 한번 나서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야기는 땅 부자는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저는 땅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땅을 사서 떼돈을 버신 분들을 보면은 확실히 좀 뭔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뭔가가 다른 제가 몇 가지 공통점을 좀 발견했는데요. 특히 이 토지 투자라는 거는 아파트, 오피스텔 이런 거와 달리 좀 미래 가치를 보고 좀 예측을 좀 해야 되는 좀 약간 다른 투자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토지로 실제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용도 지역과 개발축에 대한 깊은 이해도입니다. 토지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토지의 본질적인 가치, 용도 지역의 변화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투자는 일단 주변 환경 이런 걸 좀 본다고 하면은 토지는 이 땅이 무엇이 바뀔 수 있는가, 여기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단독 다가구 주택들 보이시죠? 그리고 저 뒤에 아파트도 보이시고, 여기가 불과 십 년 전에는 논이었다는 게 상상이 되십니까? 옛날에 여기가 이제 하남의 그린벨트 지역이 있습니다. 하남의 그린벨트가 다 풀어가지고 이렇게 도시가, 신도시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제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사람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시골 같은 분위기, 도심 속에 이 전원생활 같은 느낌을 너무 좋습니다. 서울 이런 데는 사람이 바글바글 하잖아요. 거기는 일하러 가는 곳이고, 저는 강남에서 삼십 분 거리 이렇게 편안하게 조용한 시골 같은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옛날에 불과 십 년 전에 논이었던 곳이 이렇게 개발되는 걸 보면은 땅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저는 산 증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주변에 개발 전후된 걸 많이 보셨으면은 아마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잠깐 영상만으로 부족하신 분들은 저랑 함께 임장을 같이 가보시죠. 밑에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하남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풀리면서 옛날에는 규제했을 때는 평당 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여기는 제가 산 땅은 지금 평당 이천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제한구역이 풀리면서 평당 백짜리가 거의 이십 배까지 올랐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신도시 개발 계획할 때 보통 신도시 경계선만 보는 게 아니고 진입하는 주요 교통망, 고속도로라든지 철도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항상 신도시가 생기면은 그런 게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나치는 길목, 나들목, 아이씨 주변이나 제가 항상 아이씨 주변에 투자하라, 역세권에 투자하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런 지역을 미리 선점해서 예정지에 미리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만들어진 곳에 들어가면은 효과가 다 반영되기 때문에 미리 선점해서 공사하기 직전이나 남들보다 좀 빨리 앞서 들어간다는 겁니다. 최근에 뭐 아파트 규제라든지 뭐 서울 아파트값 올라간다고 하죠. 근데 대부분 아파트 규제만 관심이 있지 토지 정책에서도 잘 관심이 없습니다. 최근에 올해 유월 달에 농업진흥구역이 일부 해제가 됐죠. 예, 그런 걸 좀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성장관리권역이라고 계획관리가 건폐율 사십 퍼센트인데 계획관리에다가 플러스 성장관리권역으로 묶이면은 십 퍼센트 인센티브를 줍니다. 그러면 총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늘어나가지고 여기 하남의 지금 택지지구도 일종인데도 불구하고 육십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밖에 안 줍니다. 그럼 똑같이 계획관리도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만큼 땅의 용도의 종상향, 인센티브 주는 거를 제도를 잘 파악하셔가지고 그런 지역에 들어가시면 이 건폐율 십 퍼센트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그걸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토지 물건을 접했을 때 가장 먼저 어떤 걸 확인하시나요? 보통은 이제 공시지가를 확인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진정한 땅 부자는 토지 이용계획원의 규제와 허용사항을 먼저 확인하고 그 위에서 미래 가치를 논합니다. 실패 없이 통장을 불리는 토지투자법, 저희 대박땅꾼 토지 세미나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이 부동산의 꽃이라는 게 바로 토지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동산의 가장 상위 등급이 땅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제 땅을 어려워하시는 것도 이제 이유가 있죠. 가치 창출을 하는 전략이 있는데요. 용도 전환을 통해서 가치 증폭인데요. 현재는 예를 들면은 농지라고 칩시다. 그 농지를 미래의 고가치 용도, 예를 들면은 근생, 근린생활시설에 건축이 가능한 땅으로 바, 바꾸는 것, 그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합법적인 절차로 전환하는 것이 투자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농지 전용이라는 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산지, 임야 같은 경우는 산지 전용 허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지를 대지로 만들, 만들었을 때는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됩니다. 농지 전용 부담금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걸 생각 안 하시고 그냥 땅만 사서 단순히 뭐 나중에 건축하겠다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추가로 이렇게 세금 내는 비용, 농지 전용 부담금이 생각지도 않게 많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세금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대신에 대지로 만들었을 때 건물이 올라갔을 때, 지금 여기처럼 옛날에 논이었을 때는 평당 백만 원의 가치밖에 안 되는데 지금은 평당 천에서 이천까지 올라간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땅의 가치를 올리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제 필지 분할법, 합필하는 법, 제가 많이 써먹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땅을 살려고 하는데 천 평짜리는 사실 나중에 매도할 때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팁을 드리면 큰 땅 항상 제가 분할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그거를 천 평을 이백 평짜리로 다섯 필지로 만들면은 이백 평은 가장 수요층이 많은 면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가 또 농촌 체류형 쉼터가 유행이기 때문에 이런 예전에 전원주택은 뭐 삼백 평 뭐 이상의 큰 땅을 원했는데 이제 관리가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소형 필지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백 평에서 이백 평 정도가 딱 맞고요. 그런 천 평을 이백 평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예를 들면은 천 평이었을 때는 평당 삼십이었는데 이백 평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평당 십만 원, 이십만 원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분할 기법인데요. 큰 땅을 매입을 했을 때 삼십만 원을 사셔가지고 이백 평씩 뭐 전원주택지로 분양하거나 아니면 투자용으로 이렇게 팔면은 생각보다 잘 팔립니다. 그래서 지금 분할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건 조금 이제 고난이도 기술인데요. 맹지를 사서 길을 내 가지고 파는 방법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 중에 가장 이제 떡상한 영상이 바로 맹지 영상이었는데요. 그 영상 덕에 제가 지금 구독자가 거의 십만 가까이 됐습니다. 초보자들은 사실 어렵지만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항상 땅을 뭐 경매가 됐던 일반 매물이 됐던 맹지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맹지를 그냥 피하시지 마시고 맹지를 어떻게 하면 연구를 해서 도로를 낼 수 있을까, 그 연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시, 생각보다 쉽게 도로를 낼 수 있는 맹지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걸 제가 A급 맹지라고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단순히 땅을 그대로 묵혀서 파는 게 아니고 이렇게 조금의 노력으로 지식을 투입해서 땅의 가치를 높이는 과정을 저는 즐기고 있습니다. 저랑 땅 부자들은 이런 식으로 땅 가치를 올리기 때문에 한번 이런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땅 부자들은 바로 현장 정보와 타이밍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제주도도 이천십삼 년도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는 제주도 붐이 일어나기 전이었죠. 제주도가 뜰 것 같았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때 당시 평당 삼십만 원짜리가 널려 있었습니다. 바다가 조망되는데 삼, 사십. 지금 그때 이후로 이, 삼 년 만에 그런 땅들이 다 평당 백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기본 세 배 이상 벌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조금 주춤하지만 항상 이런 기회가 또 옵니다. 우리나라의 토지로 또 올라갈 곳이 바로 충청권이 대표적인 곳이고요. 바로 세종시하고 뭐 당진, 아산 쪽이고, 수도권에서는 뭐 용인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준비가 돼 있죠. 내년에 완공될 예정이고요. 안성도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내, 올해 말에 뚫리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빨리 얻어가지고 미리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미 만들어진 곳, 호가가 반영된 곳은 의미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우리가 이런 정보, 개발 정보를 얻었을 때 어디서 얻냐? 저는 관공서의 담당자를 찾아갑니다. 예를 들면 제가 새만금이나 이런 개발 계획을 알려고 했을 때 중개사를 찾아간 게 아니고 새만금 개발청에 홍보 담당자가 있었습니다. 홍보 팀장을 만나니까 엄청 반겨줍니다. 자료 이렇게 큰 거, 그런 자료로 이제 저한테 알려주셨고요. 또 저는 주민 공람회나 공청회 그런 데에 참여하면서 예, 좋은 정보를 얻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확실한 정보지, 유튜브나 인터넷 이렇게 중개사님들 그런 거는 조금 그냥 참고만 하시고 정확한 거는 이렇게 관공서에다 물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한번 직접 전화를 거시거나 한번 찾아가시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장 중심의 정보력은 토지 투자의 핵심입니다. 지도 외에서는 알 수 없는 땅의 가치와 개발의 냄새를 직접 맡고 싶다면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가지고 현장 답사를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저랑 같이 땅을 보러 가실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평생 책임질 평생회원을 선착순으로 특별한 가격에 모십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 토지 부자들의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 첫 번째, 미래의 가치 예측한다. 바로 현재 지목이 아니고 미래의 용도 변화, 개발 축에 기반한 투자법이고요. 두 번째로 토지의 가치 창출 전략. 단순히 땅을 사서 땅을 되파는 게 아니고 필지 분할 아니면 아예 합필, 그리고 꺼진 땅을 성토를 해가지고 답을 전으로 바꾸는 작업. 그러면 땅의 가치가 올라가고 대지로 만드는 작업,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현장 중심의 빠른 정보력. 단순한 이론이 아니고 직접 현장 임장과 네트워크를 통해 남보다 빠른 투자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통장에 대박을 안겨줄 만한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